북한산에 있지만 서울 시민들도 잘 모르는 곳. 각자 짙푸른 소 하나씩 차지하고 더위를 식힐 수 있는 곳. 북한산 밤골계곡을 소개합니다. 서울 지하철 삼 호선 구파발역 이 번 출구. 북한산을 찾는 산객들이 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곳입니다. 칠백사 번, 삼십사 번 버스를 타면 대부분 북한산성 입구에서 하차합니다. 몇 정거장 더 가서 효자 이 통에서 하차합니다. 앞에 골프숍이 있습니다. 골프숍을 지나 백 미터쯤 가면 북한산 국립공원 표지판과 함께 북사당 간판이 보입니다. 오른쪽 샛길로 진행합니다. 예전에는 이곳에 몇 대 주차할 수 있었는데 트럭으로 막아 놓았습니다. 이곳이 북한산 밤골공원 지킴터입니다. 입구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공원 안으로 들어서면 이정표가 있습니다. 왼쪽은 북한산에서 유명한 숨은벽 능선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른쪽은 오늘의 목적지 밤골 계곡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른쪽 밤골 계곡으로 향합니다. 조금만 걸어 올라가면 계곡이 시작됩니다. 이 길은 북한산 제일 경으로 꼽히는 숨은벽 능선을 산행한 사람들이 주로 하산 코스로 이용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오전 중에는 사람이 거의 없고 하산이 시작되는 오후에야 간간이 사람들이 눈에 띌 정도입니다. 밤골 계곡의 진짜 모습을 보려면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어야 합니다. 물이 흐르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맑습니다. 일 킬로미터쯤 올라오면 수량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이곳이 밤골 계곡이 숨겨놓은 숨은 폭포입니다. 한 커플이 폭포의 좋은 장소에 터를 잡았군요. 위에서 내려오면서 보면 더욱 장관입니다. 서울 근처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곳의 행정구역인 고양 시민들조차 이곳을 찾는 이가 드뭅니다. 이 계곡은 북한산을 자주 찾는 사람들만 찾는 곳입니다. 커플끼리 먹을 것을 가져와 가볍게 산책하고 호젓하게 데이트를 즐기기에는 이만한 곳이 드뭅니다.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사이에 쉴만한 포인트가 곳곳에 산재해 있습니다. 국립공원은 계곡에서 수영이나 물놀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수영복을 입고 물놀이를 할 수는 없지만 풍덩 물에 뛰어들었다가 나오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젖은 옷은 바위에 앉아있으면 곧 마릅니다. 밤골 계곡은 왕복 삼 킬로미터의 가벼운 트레킹과 함께 조용한 곳에서 호젓하게 더위를 식힐 사람들에게 권합니다. 물론 숨은벽 능선으로 올라가서 거짓말 같은 경치를 보고 계곡으로 하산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고소공포증이 심하다면 숨은벽 능선은 피해야 합니다.